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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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어머! 아니, 선생님! <laughs> 나 암살당했어. 죽는 줄 알았는데. 전에 저거 맞고 죽어가지고.
두어지는 게 마음에 안 듭니다. 하지만 생존자들을
아, 이상한 소리요? 기분 탓입니다.
승강기가 고장난 상황이라 기수만의 방식으로 내려가야 합니다.
네. 기분 탓이에요. 뽑습니다. 착. 자, 탱. 삼성폰 오너. 자, 딜러 첫 번째. 띵띵띵띵. 김해르. 축하해. 두 번째. 얼굴 없는 달. 축하해. 마지막. 과연 낚시왕 언니 축하해. 아, 신청해주신 이혁심님 감사합니다. 요렇게 다녀올게요. 뭐야, 완전 초보 불의 흑마잖아. 아니 흑마여가지고 난 당연히 얼부다리인 줄. 나가. 빨리 나가. 아, 나 흑마여가지고 당연히 얼부다리. 아니, 이분은 그런 말을 왜 안 하고 있는 거야? 선생님. 아니, 못 들어왔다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왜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? 아.
잠깐만, 하요님 그 말 한 10초만 얘기해 보세요. 계속 아무 말이나. 잠깐 소리가 좀 큰 것 같아서.
아, 나봐.
협상 조절, 아이야, 탱, 동물, 술사.
됐어요? 나봐.
어.
아, 뭐 하는 거야?
어? 어, 선생님, 잠깐만요. <laughs> 뭘 내가 떨고요. 안 밀었어.